안녕하세요. 충주 사과한과입니다. 저희 가족은 한국의 전통 식문화인 한과를 1995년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대를 이어 가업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과는 우리 조상님들이 잔치나 행사 그리고 궁중의례의 상차림이 아주 중요한 음식으로 우리 땅에서 얻은 농산물을 재료로 만든 영양이 우수한 한국의 전통 과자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한과 중에 하나인 한국인의 주식인 쌀을 이용한 쌀 역강정을 체험해보고 맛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쌀 역강정은 쌀과 견과류를 연물에 버무려 부쳐 썬 과자입니다. 여기 저희 집안만의 비법이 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사과 농장에는 저희 가족이 직접 키워온 사과나무가 있습니다. 한국인들이 즐겨 먹고 이곳 충주 지역의 특산물인 대표적 과일 사과를 이용한 사과칩을 넣어 더욱 달콤하고 색다르게 사과쌀 역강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것이 저희 가족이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지금까지 가업을 지켜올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사과쌀 역강정 재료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쌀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대추와 각종 견과류, 견과류는 검은깨, 아몬드, 호박씨, 해바라기씨, 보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식용유와 설탕, 연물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늘 가장 중요한 사과칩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식용유 한 큰술 넣어주고요. 설탕 한 큰술 넣어줍니다. 그리고 연물 한 국자 넣어주겠습니다. 대추는 붉은 색깔이 보이지 않도록 뒤집어 주세요. 설탕이 다 녹았으면 이제는 쌀티밥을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준비된 견과류도 넣어주겠습니다. 서로 잘 엉키게 비벼주겠습니다. 이렇게 둥그런 하나의 공 모양이 될 때까지 이렇게 뭉쳐주시면 됩니다. 네, 모서리 부분이 깨지지 않도록 잘 만져주시고요. 그리고 뒤집어 줍니다. 오늘 체험을 계기로 우리나라의 식문화, 전통 한과에 대해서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저희 가족은 한과의 세계화를 위해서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